안녕하세요. 피부위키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사마귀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이 사마귀가 한 개 정도 있을 때 증상이 커지지 않고 변화가 없다면 경과를 관찰하면서 자연치유가 되기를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우리의 면역력과 사마귀 바이러스가 정확하게 균형을 이루면서 더 퍼지지도 않고 커지지도 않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마귀가 생겼는데 갑자기 주변으로 여러 개가 퍼진다거나 혹은 크기가 점점 커진다거나 한다면 우리의 면역력 이상으로 사마귀 바이러스가 강해졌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이고요. 치료를 하지 않으면 점점 더 몸의 다른 부위로 퍼져나가거나 크기가 계속해서 커질 수 있고, 저희 한의원에 오셨던 환자분 중에 한 분은 어린 아이였는데 얼굴 전체를 사마귀가 뒤덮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분들도 사실 처음부터 바로 사마귀 때문에 한의원을 오신 것은 아니고요. 피부과에 먼저 내원하셔서 냉동치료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마귀가 사라지지 않거나 너무 통증이 심해서 일주일간 걷기가 힘들었다거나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한의원 치료를 그때서야 알아보시고 치료를 받으러 오십니다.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을 종합해보면 결국 사마귀의 치료의 핵심은 면역력입니다. 우리가 한약 복용을 통해서 이 면역력을 증가시켜서 사마귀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한약을 통해서 많이 강화시켜 놓은 면역세포들이 직접구를 뜨게 되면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사마귀가 있는 부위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한 면역세포들이 뿌리에서부터 사마귀가 있는 부위를 없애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하면 통증도 없이 일상생활의 불편감도 없이 사마귀가 저절로 치유되면서 흉터 같은 것도 남기지 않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사마귀가 증상을 발휘한 부위 외에도 이 주변에 존재할 수 있는 바이러스들을 억제하기 위해서 에스비브이라고 하는 약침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 에스비브이는 봉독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이 봉독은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마귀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치료를 잘 하시게 된다면 냉동치료랑 레이저를 통해서 몇 번이고 재발됐던 사마귀라도 깨끗하게 일상생활에 불편함 없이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부탁드립니다.